저랑 연배가 비슷한 한 40대, 50대 되시는 분들에게서 종종 듣는 그 이야기이긴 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제가 다시 10대로 돌아간다면, 제가 중학생으로 다시 제가 돌아갈 수만 있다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공부를 막 정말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막 성적도 얼마나 오르겠습니까? 모든 분들이 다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시겠지만, 저는 요즘에 그 생각을 왜 더 많이 하는가 하니까, 저는 요즘에 이 공부의 즐거움을 알기 시작했거든요. 이 공부가 얼마나 즐거운지, 그리고 뭐든지 찾아서 공부하고 또 책 구해서 읽고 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그 말씀 공부를 혼자서 할 때면 그 지식을 알아가는 기쁨이 이게 말로 다 못해요. 제가 저의 그 중고등학교 시절을 떠올리면 제일 아쉬운 게 뭐냐 하니까, 저는 공부의 즐거움을 배운 적이 없습니다. 그냥 해야 되니까 우격다짐으로 했지만요. 이런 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저의 중고등학교 학교 선생님들을 생각하면 고마운 것들이 참 많은 분들이시지만, 한 가지 제가 진짜 섭섭해요. 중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에 이르기까지 공부의 즐거움을 가르쳐 주신 분이 안 계세요. 공부 열심히 해야 좋은 대학 간다, 또 성적 나쁘면은 막 몽둥이로 두들겨 패고 이러는 선생님은 계셨지만, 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이 공부가 어떻게 하면 즐거워질 수 있는지 이런 걸 가르쳐 주지 않으신 것이 참 마음이 좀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도 간혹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신앙생활도 좀 비슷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어릴 때부터 그 교회 빠지면 안 된다? 그 기도 시간에 눈 뜨면 안 돼? 눈 감아야 돼? 성경 외웠니? 이런 것들은 점검하고 또 강요하는 선생님들은 많았지만, 그 누구도 신앙생활의 즐거움을 가르쳐 주신 분은 안 계세요. 어떻게 해야 신앙생활이 즐겁고 행복한지 그런 건 가르쳐 주지 않으시고 강요만 있으니까 어릴 때부터 이 교회는 하여튼 굉장히 좀 딱딱하고 지루하고 재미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만 하는 그 강제성을 띠고 이렇게 제가 중고등부를 보내다 보니까 그게 이제 지금 와서는 너무 아쉬운 거예요. 저희가 지금 1년에 한 번 청년주일로 저희들이 드리는 거는 정말 우리 청년들에게 이 예배의 기쁨, 신앙생활의 기쁨을 좀 맛이라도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시작을 한 거거든요.
기왕에 우리가 지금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기왕에 나는 이력서에다가 크리스찬이다 이렇게 적을 수밖에 없는데 그걸 너무 행복하게, 너무 기쁘게, 너무 즐겁게 그렇게 할 수만 있다면 이게 얼마나 좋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청년주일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불쑥 떠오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20절입니다. 내 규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하나님과의 그 관계 정립의 문제 아닙니까? 공부 잘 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구구단부터 외워야 되는 것처럼 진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과의 그 관계 정립, 하나님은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 자리에 계시도록 해드리고 피조물인 우리는 또 피조물의 자리에 잘 정립이 되도록 하는 것, 이거부터 해야지만 가능한 게 신앙생활의 즐거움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에스겔서도 다니엘서와 마찬가지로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상으로 쓴 예언서가 그게 에스겔서거든요. 어쩌다가 그렇게 나라는 망하고 남의 나라에 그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나? 가장 기본적인 이 원리를 깨뜨렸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오늘 본문 에스겔 11장 그 앞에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은 그 우상 숭배에 대해서 막 얼마나 장황하게 열거해 놓은지 모릅니다. 예를 들면 에스겔 8장 9절 10절을 보십시오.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이런 식으로 우상 숭배와 관련된 지적이 8장 내내 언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된 치명적인 죄악이 우상 숭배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질문이 가능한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쩌다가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게 됐나? 제가 이런 질문을 던져놓고 생각하다가 보니까 불쑥 떠오른 질문이 뭐냐 하면, 여러분 그 성경에 어떤 경우에라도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았던, 우상숭배에 빠질 수 없었던 인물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들은 어떻게 했길래 전혀 우상숭배와는 담쌓는, 우상숭배하지 않는 그런 길을 걸어갔나? 그러니까 이런 질문이 떠오르는 겁니다. 절대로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았던 인물 중에 구약의 다윗이라는 인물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는 뭐 때로는 넘어지고 자빠지는 일을 해도 어떤 경우라도 우상숭배의 자리는 빠지지 않았던 인물 아닙니까? 그 다윗이 어떻게 우상숭배에 절대로 빠지지 않을 수 있었나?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사무엘하 6장에 있는 그 모습에서 나타납니다. 사무엘하 6장에 보면 지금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데 그때 이 왕이라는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유명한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무엘하 6장 13절 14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에봇을 입었더라. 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가 들어오니까 다윗이 막 그 기쁨을 억누를 수가 없어가지고 막 왕의 체면의 뭐고 다 집어던지고 막 바지가 흘러내리도록 그 춤을 춘 거 아닙니까? 사실 그때 절대 권력을 가졌던 왕이 그 백성들을 보는 데서 그렇게 그냥 바지가 흘러내리도록 내가 그래 보니까 이때 춘 다윗의 춤이 이게 막춤이래요. 막춤. 요즘에 그 단풍놀이 갈 때 차 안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 춤. 그 다윗이 이런 막 막춤을 추고 이러니까 그 아내 미갈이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 왕이 채통머리가 없이 백성들 앞에서 그런 짓을 하고 있느냐고 그렇게 비난을 하니까 그에 대한 그 다윗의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6장 21절을 세 번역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소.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통치자로 세워주셨소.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뛸 것이요. 그리고 그 다음 22절을 보십시오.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소. 왕으로 채통을 지켜야죠. 그 백성들 앞에 가볍게 보면 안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렇게 채통을 지켜야 한다는 그 위신과 체면으로 억제할 수 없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또 피조물된 우리가 그분을 제대로 찬양할 때 마음에서 어떤 기쁨이 용솟음치는가를 알고 있는 다윗으로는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시편 16편 11절도 다윗이 썼는데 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우리도 이런 것 좀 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회사에서 뭐 부장이라고 과장이라고 또 사장이라고 그 체면 때문에 그 누르는 게 많은 이 사회인데, 주일날 주님 앞에 오면은 뭐 회장, 부장, 사장, 사원, 대리 이런 거 하나도 다 필요 없고 계급 다 떼내고 서로가 기뻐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격을 누리는 이런 신앙생활이 이게 불가능한 겁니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6년을 내가 중고등학교 생활을 하는 동안에 어떤 선생님도 공부하는 즐거움을 가르쳐 주신 분이 없다고 그게 섭섭하다 그랬는데, 그래서 제가 지난 주간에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다니던 학교 선생님들은 왜 학생들에게 공부의 즐거움을 안 가르쳐 주셨을까? 답이 금방 나오더라고요. 자기들도 모르는 거예요. 공부의 즐거움이 뭔지 모르고 우격다짐으로 공부해 왔는데 본인이 모르는 거 어떻게 전하냐고요. 오늘 청년주일로 왜 드리는지 아십니까? 왜 우리가 아이들에게 이 신앙생활의 기쁨과 즐거움을 왜 못 전하는지를 좀 자각하고 우리 청년들과 더불어서 막 오늘 예배의 기쁨을 한번 회복시켜 보자는 거예요. 막 바지가 흘러내릴 정도로 왕으로서의 체면 뭐 이런 거 다 잊어버릴 정도로 몰입해서 주님을 찬양할 때 엿새 동안의 상한 마음이 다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고 용기를 잃어버리고 이불 덮어쓰고 있던 한 주간이었는데, 나 월요일부터 다시 내가 이제 구직 힘을 좀 써야 되겠다. 우리 가정이 지금 어렵지만 회복이 가능해 보인다. 그렇게 매주마다 성령님이 용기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는 그런 예배의 자리로 좀 나가보자는 거예요. 바울은 한술 더 뜨는 분이에요. 빌립보서 2장 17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이 더 좀 잘 실감나게 번역한 게 현대인의 성경인데요. 여러분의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 생명의 피를 제사술처럼 따라 붓는다고 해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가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그 옆방에서 그 히터 켜놓고 혹은 에어컨 켜놓고 시원한 바람을 누리면서 이런 걸 제가 썼으면요, 이건 문학이에요, 문학. 우리 담임 목사님 문장력이 좋아. 어떻게 저런 표현을 해낼까? 지금 바울은 그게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지금 감옥에서 쓴 편지고요. 실제로 지금 순교가 지금 점점 점점 다가오는 게 피부로 느껴지는 순간이에요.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순간에서 여러분 이렇게 고백할 용기가 있겠습니까? 내 생명의 피를 제사술처럼 따라 붙는다고 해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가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오늘 청년주일날 우리가 함께 찬양하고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고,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 아무리 잘나고 똑똑해도 우리는 피조물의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것을 선포할 때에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 청년들에게 부어져서 용기가 생기고 죽음 앞에서도 바울처럼 그렇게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담력이 생길 수 있기를 저는 바라는 것입니다.